최소에 대한
아니, 나는 까먹었어.
뭐라고?
지워놓은 거 얘 지웠어요. 얘 지금 제 메시지 그 문자 안 떠요. 지웠대요. 그 문자를 이거 경고를 지웠대요.
어, 그거 지웠어?
예, 지웠대요.
어떻게 지웠어? 아니, 저번에 지웠다고 한 게 지금 자꾸 뜨는 거야, 이거 지금.
지웠어요.
저쪽 반에서 알려줬거든. 그들 했는데 계속 안 돼, 지금 이거. 짜증나 죽겠어, 지금 얘 때문에. 아니, 이러면은 동영상이 쪼개지잖아. 그럼 이거 올리는 게 제대로 안 돼, 이게. 빨리 하자.
제가는 멈춰서.
자, he thought 다음에 끊어. 그래서 he could swim across the river. I'm thirsty. 목말라요. 나는 would like. Would like 뒤에 동사가 올 때는 to를 쓰고 아닐 때는 그냥 그대로 쓰죠. 나는 오늘 일을 끝낼 필요가 없다. 왜? My boss, 우리 사장이 내일 하라고 그랬어. Don't have to가 되는 거고. She 뭐예요? 내가 어렸을 때 그녀는 나의 최애 친구였다. 이거지. 근데 지금은 아니란 소리가 강력하게 들어있어. 왜? 싸웠거든. She used to죠. 넘어가. 자, 2번 봅니다. There were small houses by the road. 하지만 지금은 아니야. 그죠? 하지만 지금은 아니야. 그 말이 있습니다. Not now. Not now가 들어가면 돼요. Not now. 지금은 아니니까 뭐예요? There used to be a small houses. 자, my father didn't wear glasses when he was young, but he wears. 자, 우리 아빠가 어렸을 때는 사용하지 않았다, 쓰지 않았다인데 used to의 부정형을 써야 되거든요. 근데 부정형은 사실 잘 몰라도 되는데 참고 삼아 알아줘. Used to의 부정형은 didn't use to예요. Didn't use to wear glasses. 자, 3번에 보면 끝에 not now가 나오죠. But not now. 지금은 안 해. 그러면은 I used to walk around. 4번. There was a parking lot. 여기에 주차장이 있었어. 하지만 요즘 땅값이 올라가지고 더 이상 없어. There used to be 상태를 나타내기 때문에 반드시 used to be a parking lot here. 5번. You do not have to bring your lunch. You 똑같으니까 do not have to나 do not need to나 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F번의 영작인데요. 자, 영작에서 우리가 알아둬야 될 것은 말의 뒤쪽 부분에 조동사가 개입될 경우 우리 말의 꼬라지가 어떻게 되는지 이걸 잘 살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것을 훔쳐서는 절대로 안 된다죠. 자, 거기 봐봐.
훔쳐서는 절대로 안 된다잖아. 맞나요? 그럼 일단 훔치다라는 동사가 들어가야 돼. 그지? 그리고 절대로 안 된다는 뭐뭐 해서는 안 된다가 들어가야 돼. 맞지? 이 거꾸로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훔치다가 steal이고 뭐뭐 해서는 안 된다니까 must not이 들어가겠죠. 그지? 그러니까 이 문장에서 동사 부분은 훔쳐서는 안 된다. 이 부분이에요. 이거를 영작으로 하면 할 수 있냐고. 2번 너는 그녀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좋다. 대하는 거잖아. 대하는 거. 그죠? 그러면은 뭐뭐 하는 것이 좋겠다가 조동사 부분이고 대하다 이게 뭐예요? 이게 일반 동사인데 보통 영어에서는 조동사 먼저 나오고 일반 동사가 나오죠. 그러나 우리말에서는 동사 일반 동사 내용이 먼저 나오고 그리고 조동사 내용이 뒤쪽 처리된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맞지? 달릴 수 있습니다. 이거 뭐야? 달리다하고 할 수 있다가 결합됐죠. 그렇게 서로 크로스가 된다라는 거. 근데 거기에 대하다라는 말은 그 be동사예요. Be kind to her. 그는 중학교 때 교복을 입었었다. 그냥 과거 시제만 쓰면 되지만 중학교 때 교복을 입었다는 얘기는 지금은 안 입는다 이 얘기를 굳이 꺼내면은 이거는 뭐예요? 조동사 used to 그리고 wear 이게 결합이 되겠죠. 65페이지 4번. 야, 근데 너네 있잖아. 왜 토문년 안 나오냐? 응?
예?
토문년 토요일 날 토문년 왜 안 나와?
나와라.
그 왜 안 나와?
어?
좀 나와라.
그럼 나 저거 할머니 할머니 집
할머니.
자, 사유가 있으면 부모님한테 나한테 카톡을 좀 날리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어? 여러분들요, 지금 있지. 그거 조금씩 조금씩 들어놓는 게 얼마나 큰 건지 여러분들 알아야 돼요, 진짜로. 내가 토요일마다 지금 봐봐.
여러
보따리 싸지 말고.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나처럼 맨날 나가면 난리 났다.
이번 주까지 못 나와.
다음 주부터 나올 거야.
아,
아, 다음 주에 못 나오네.
한동안 쭉 못 나오는.
나올 수 있나? 나올 수 있으면 안 되고 안 나오면 아, 이번 주를 한 번 나오면 계속 꾸준히 나올 거야.
안
나올 수 있으면 이번 주는 너무
자, 봐봐. 토요일마다 1시간밖에 안 하잖아. 어? 근데 이게 1월달, 2월달부터, 아, 1월부터 계속 해왔거든? 그 지금 올해 벌써 몇 회를 했는가 하면은 거의 19번?
19번.
그때 18번이었으니까 지금 19번 아니에요?
20번 정도.
뭐 그 정도 되겠지. 근데 중1 같은 경우는 거의 지금 한 30번 가까이, 한 30번 좀 그렇고, 4, 6, 24, 한 25번 했네. 그 쌓이잖아? 그 무섭다, 그거. 쌓이면 무서워. 그건 뭔가 하면은 진짜 엄청나게 커요, 그게. 이게 한두 폰 이렇게 그냥 한두 폰은 뭐 1, 2만 원 이게 쌓이면 무섭잖아. 그 시간이라는 것도 쌓이면 무서워요. 여러분들이 그 사정이 있으면 못 오는 거 어쩔 수 없지. 그러나 사정이 없어도 안 오고 싶잖아. 자꾸 안 오다 보면. 그지? 사정이 있어서 못 오는 거 이해를 해. 근데 그 다음 주에는 사정이 없어. 근데 오겠어? 안 오지. 왜? 안 오고 안 가고 싶으니까. 그래서 부모님한테 자꾸 문자를 하는 겁니다. 왜? 부모님은 사정이 없으면 보내시고 싶으시거든. 응? 그렇기 때문에 그 부모님의 힘을 빌리려면 문자를 내가 또 난 그리고 나 단체 문자 많이 싫어. 그 부모님한테. 그 무슨 자랑질 하는 것 같이 맨날 그 뭐 오늘 토문연 합니다. 그 보내는 거 있지. 그 보내면 사실 보내시거든. 근데 그 주말마다 계속 가면 부모님 보셔봐. 어? 보내는 부모님이야 속 편하시겠지만 안 보내는 부모님은 마음에 걸리신단 말이야. 난 그게 싫어갖고 매번 안 보내요. 그 너네들한테 단톡을 하는데 단톡 읽고 싶고 말이야. 응? 응? 60. 응? 그러면 안 된다고. 어? 좀 나와. 어? 그것도 자꾸 들어봐. 문법은 이리 듣고 저리 듣고 일로 듣고 뒤로 듣고 머리로 듣고 엉덩이로 듣고 뭐 등으로 듣고 팔로 듣고 이렇게 듣다가 보면 이게 문법이 잡히는 거예요. 어? 보면 학원에서 막 연락 얘기하지? 남는 거 없어요. 나중에 보면은 이리 전에 듣고 저리 전에 듣고 이 문제 풀다가 그걸 알게 되고 이게 쌓여갖고 거대한 모자이크가 완성이 되는 거지 한순간에 완성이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오케이?
교재가
응?
교재가 오는데.
교재?
네.
와. 오면 돼. 오면 다 해결돼. 숙제.
선생님, 저희 방학에도 시간 같이 오나요?
어, 똑같아.
아,
아,
토문년도 똑같아. 응.
아, 당연히 나와야 되네.
자, 숙제는요. 자, 70.
네? 이건 너야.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왕정님.
숙제는
넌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71쪽까지.
넌 나
70 몇이요?
71.
71?
어.
오, 조그랑하고 벌써 다르다.
아이고.
너의 큰.